안녕하세요. 사진 찍는 안현정입니다. 어, 세 번째 유튜브 사진 코칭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주제는 가을 과일이었고요. 현실주의님께서 사진을 올려주셨습니다. 어, 이 과일 저도 좋아하는 거죠. 무화과. 무화과를 어, 자, 굉장히 다양하게 찍어주셨습니다. 한 장 한 장 볼게요. 음, 이렇게 top view로 찍어보고 사십오 도 앵글로도 찍어보고 세로 사진, 가로 사진, 그리고 클로즈업도 들어가서 찍어보고, 예, 과일 사진은 이렇게 속 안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죠. 이거는 손으로 잘라서 해보고 칼로 잘라서 해보고, 예, 이렇게 다양한 앵글과 구도로 찍으신 거는 정말 잘 하셨습니다. 근데 제가 한번 자세하게 들여다 볼게요. 사진들 제가 원본 사이즈로 한번 볼게요. 자, 가장 눈에 딱 들어왔는데 우선은 음, 딱 뭐랄까 확 초점이 쫙 맞아가지고 눈에 확 들어오는 선명함이 안 보였습니다. 여기 보시면 어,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봤을 땐 잘 못 느끼지만 이렇게 원본 사이즈로 올려준 걸 보면 어, 어디 부분에 초점이 맞았는지 제가 막 찾아보게 됐거든요. 지금 보면은 이렇게 이게 선명하게 초점이 맞으면 이 디테일들이 다 잘 보이거든요. 그래서 보면, 어, 제가 어느 정도 초점이 조금 맞았다 싶은 사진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올려주신 사진들이 대부분이 뭐가 문제였는지 모르겠는데 다시 공유를 할게요. 이것도 위에 사진하고 비슷하고 뭔가 찡한 그 뚜렷함이 안 보여요. 가장 좀 찡하다 싶은 사진이 이 사진이거든요. 이 사진 한번 큰 사이즈로, 원본 사이즈로 한번 볼게요. 자, 어떠세요? 이 사진. 이 사진이 그나마 여기 가장 선명해요. 보시면 디테일들이 살아있죠? 이게 가장 초점이 맞았던 사진이고, 음, 다른 사진을 한번 쫙 봐볼게요. 아까 제가 처음에 봤었던 사진 보시면 어떤가요? 아까랑 다르죠? 이 차이점을 느끼셨기를 바래요. 그래서 지금 아마도 이렇게 좀 안 맞는 거는 손에 들고 찍으셨을 것 같은데 삼각대를 꼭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느껴지시나요? 음. 자, 이 세로 사진 같은 경우는 위에를 자르면 더 좋겠죠? 자, 이게 진짜 선명하게 보이고 있어요. 선명하게 보이고 있고요. 음, 제가, 어, 이것도 마찬가지 클로즈업 들어갔을 때 더 정확하게 초점이 맞아줘야 되는데 그것이 조금 아쉬웠다라는 거죠. 하지만 이렇게 다양한 구도 앵글은 좋았어요. 그리고 요런 거는 안 보이면 더 좋겠죠? 제가, 어, 비슷한, 어, 색깔의 비슷한 느낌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사진인데 어, 좀 전에 재채기가 나오려고 그래서 잠깐 참았습니다. 숨을. <laughs> 잠깐 멈-, 멈췄었죠, 제가. 재채기를 참았어요. 어, 대단하다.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
자, 어떠세요? 거의 같은 느낌이긴 하죠. 그런데 다른 거는 빛이라는 거죠. 빛. 왼쪽 사진 같은 경우에는 같은 천인데도 같은 천 비슷한 느낌의 과일이죠. 그런데 밝고 어두움의 이 입체감이 잘 나타나고 있죠. 그래서 이쪽에선 밝고 이쪽은 밝고 여기도 밝고, 이게 이제 자연광일 수도 있고 조명을 썼을 수도 있고요. 제가 봤을 땐 조명의 느낌이긴 한데 이렇게 들어오고 있잖아요. 이쪽에서도 들어오고 이쪽도 밝고, 이런 거는 빛이 지금 거의 어, 자연광으로만 찍은 것 같진 않아요. 그래서 입체감이 더 느껴지게 찍으면 조금 더 뭐랄까요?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든다고 할까요? 음, 자연광에서 있을 때 자연광에서 찍으면 가장 좋겠지만 그게 안 된다면 어, 어, 설명, 예, 제 사진 강의를 들으셨듯이 집에 있는 책상 옆에 있는 그 조명등 있죠? 그런 거 쓰셔도 됩니다. 이거는 지금 큰 제품이 아니잖아요. 큰 과일이 아니고 어, 작은 거기 때문에 그런 조명을 써도 아마 될 거예요. 그 조명을 왼쪽에서 비추고 오른쪽에 반사판 대고 그런 식으로 해서 왼쪽 사진처럼 음, 빛과 어, 어두움, 이 밝음과 어두움이 나타나는 입체감이 있는 사진을 더 찍었으면 훨씬 더 고급져 보이는 사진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수고 많으셨습니다. 자, 이제 하늘님 사진 보겠습니다. 세 번째 주제는 가을 과일이었죠. 그래서 대추, 대추, 그런데 진짜 나무에 달린 대추를 찍으셨네요. 오, 어디에서 찍으셨을까요? 좋네요. 이 로우 앵글로 아래에서 위를 보면서 찍은 것도 아주 좋았고요. 파란 하늘 배경이 있으니까 훨씬 더 눈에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이런 사진들도 어, 주제만 부각하고 뒷배경 아웃포커스 시킨 것도 잘하셨고요. 또 너무 가운데다 두지 않은 것도 괜찮았네요. 다음은 이제 세팅하셨네요. 세팅한 사진들.
음, 아마도 요거는 왼쪽에 둔 이유는 편집을 위한 사진을 찍으셨을 것 같긴 한데요. 가운데에 놓고 집중해서 대추를 찍어도 괜찮았을 것 같습니다. 자, 어, 수평 앵글 쪽으로 해서 역광으로 잘 살리셨습니다. 다음은 이제 빨간 대추네요. 빨간 대추의 색깔 잘 표현이 됐고요. 예. 다음 이 대추 사진을 제가 다른 거에서 또 보면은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보면 대추 사진 이렇게 손에 있는 것도 괜찮고요. 그리고 이제 소품을 생각하면 이런 인삼, 삼계탕 이런 거 약간 한국적인 느낌, 한국적인 느낌들의 소품을 넣는 게 어울리죠. 그래서 아예 대추만 이렇게 클로즈업해서 찍을 수도 있고, 아니면 대추하고, 어, 다른 소품을 넣어서 찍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손 넣은 사진들, 이거 열 장이나 팔렸네요. 이건 스무 장. 음, 이거는 인삼이 아마 주제일 것 같은데. 그래서 이런 사진을 많이 보면서, 어, 어떤 소품을 넣어야 될지 아니면 어떤 주제로 같이 해야 될지 보시면 되고, 대추는 보면은 이렇게 차 종류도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소품에, 어, 차 종류를 넣는 거 제가 어디서 봤는데, 떡도 어울리고요. 음, 이렇게 대추와 차, 한방차 느낌 나는 거 있죠? 이렇게 해도 어울리고요. 이것도 네 장 팔렸죠? 음, 그리고 대추는 이런 뭐랄까 이런 나무 재질의 그릇? 약간 한국적인 느낌이 드는 느낌의 그릇에 담아도 훨씬 더 느낌이 좋을 것 같긴 합니다. 뭐 이 그릇도 나쁘진 않은데요. 깔끔하고 나쁘진 않아요. 하지만 그렇게, 어, 한국적인 느낌의 그릇을 써도, 어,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요. 뭐 이 색깔 너무 괜찮네요. 노란색도 또 들어가 있고, 이 노란색이 조금만 더 이쪽으로 왔어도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, 포인트적인 느낌으로. 너무 왼쪽에 너무 치우쳐서, 어, 잘 눈에 안 들어오긴 하는데요.
이 빨간색, 초록색, 노란색의 조화가 좋습니다. 다른 앵글로 하셨고, 이 색깔은 어, 어떤, 어, 이렇게 달라졌을까요? 이 색감이 더 좋거든요. 지금 여기는 초록색인데 여긴 지금 파란색으로 나타났죠? 이게 뭐, 뭐 프로 모드로 해서 약간 바꿨는지 뭐, 뭐, 뭘로 바꿨을까요? 하여튼 색감은 이 색감이 훨씬 더 좋다라는 거. 아, 이 밤사진, 아, 대추를 안 하고 이 밤을 이렇게 하셨네요. 좋아요. 이 사진은 근데 세로보다 가로가 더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. 그리고 여기에 초점이 맞아줘야 되는데 정확한 초점이 안 맞았네요. 어, 약간 아쉽, 아쉽긴 하다. 오, 밤, 오, 이 세팅 너무 괜찮네요. 이렇게 막, 어, 흐트렸다가 가을, 오, 밤, 이거 아이디어 너무 좋은데요? 이거 스톡 사이트에 올리셨나요? 꼭 올리셨길 바랍니다. 느낌 좋네요. 다음은 감. 감도 나무에 달린 감들을 찍으셨고 눈에 확 띄게 하셨고 좋습니다. 다양한 가을 과일들 종류 찍으셨고 저 마음에 드는 사진도 정말 많네요. 잘 하셨습니다. 하늘님의 사진은 주제가 확 드러나는 게 강-, 굉장히 강점이에요. 그래서 그 강점을 가지고, 어, 더 정진하시면 훨씬, 지금도 잘 찍으시지만 훨씬 훨씬 더 잘 찍으실 것 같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이렇게 해서 세 번째 주제 가을 과일에 대한 유튜브 사진 피드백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